렉서스사의 시그니처 전면 스핀들 그릴은 이 차량의 존재감 그 자체인데요. 보는 순간 강력한 포스를 풍기게 합니다. 7세대의 품격까지 느껴지는 신형 디자인입니다. 바로 하이브리드의 성능인데요. 페이스리프트로 많은 편의사항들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40대에서 60대 우리 중년층 사장님들에게 추천해주는 바로 하이브리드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중년층 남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품위, 품격 이런 것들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바로 렉서스사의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세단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 디자인만 살펴보더라도 렉서스사의 시그니처 전면 스핀들 그릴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이 차량의 존재감 그 자체인데요. 헤드램프와 이어지는 세련된 인상은 본 순간 강력한 포스를 풍기게 합니다. 특히나 이 차량은 측면과 전면부, 후면까지 라인 하나하나 전부 예술인데요. 인테리어 역시 그 라인을 따라 우아하면서도 중후한 실내 인테리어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렉서스사만의 품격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브라운 시트에 최고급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요. 앉았을 때 그 느낌은 감히 동급의 최상위 퀄리티라고들 하고 있습니다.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2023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 있는 명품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바로 렉서스사의 ES300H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차량은요, 7세대 모델로 굉장히 럭셔리함이 더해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디자인이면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와 감성은 물론 거기다가 연비와 성능까지 모든 걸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차량 어떠한 장점들이 숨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하이브리드는 뭐니 뭐니 해도 연비겠죠. 바로 하이브리드의 성능인데요. i4 자연흡기 2.5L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합산 출력만 218마력의 연비가 예술인데요. 복합 18km하는 괴물 같은 하이브리드 연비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죠. 자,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렉서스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럭셔리한 디자인을 손꼽을 수 있겠죠. 7세대의 품격까지 느껴지는 신형 디자인입니다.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개선된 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2023년식인데 페이스리프트로 많은 편의사항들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내비게이션이 제공되어 실시간 교통정보에 접근하실 수 있고요. 음성 보조 시스템 헤이 렉서스가 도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이외에 다양한 시스템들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하니까요. 이전 연식과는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어지는 장점, 해당 차량 실내 분위기와 옵션을 빼놓고 말씀을 드릴 수 없겠는데요. 일단은 렉서스의 시그니처 컬러죠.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파 가죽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럭셔리하고 딱 앉았을 때 착착감이 굉장히 훌륭한데요. 그뿐만 아니라 이 천장마저도요, 기본 소재가 아니라 뭔가 메쉬 재질의 같은 동일한 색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화사한 실내 분위기가 연출할 수 있는데요. 해당 차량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활용을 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합니다. 이 디스플레이 오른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렉서스사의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 밑으로는 모던한 스타일의 공조기 버튼들, 그 밑으로도 많은 버튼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과 뒤쪽 햇빛 가리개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잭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시트 컬러에 맞는 실밥이 들어가 있는 이 마감 처리가 굉장히 럭셔리한 것 같습니다. 핸들은 렉서스사의 시그니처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즈프리 리모컨은 기본, 핸들 위쪽으로는 미끄럼 방지 시스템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시트 또한 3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개방감 넓은 썬루프는 기본, 화사한 분위기의 뒤쪽 좌석도 확인이 가능한데 뒤쪽 좌석 또한 보시는 것처럼 독립적으로 열선 시트라든지 공조 시스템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장점, 바로 가격이 착하다는 건데요. 오늘 이 차량 2023년식 페이스리프트까지 들어가 있는 7세대 럭셔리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78,000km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출고 이후 6개월 동안 저희가 성능 보증까지 가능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정말 저렴한 금액이죠. 4,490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